자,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카이저입니다. 본 영상은 개인적인 의견 및 교육을 목적으로 제작하는 영상이고, 본 채널은 종목 추천이나 매매, 유도 목적이 절대 아님을 명확히 말씀드립니다. 따라서 투자에 따른 결과의 책임도 본인에게 있음을 반드시 인지하시고 투자에 임하시기 바랍니다. 자, 반갑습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이월 십오일이고요. 시간은 오후 아홉 시 오십칠 분경이 되었습니다. 자, 리뷰할 종목은 이제 제넥신, 제넥신에 대해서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넥신은 이제 오늘 이천, 아, 오늘 얼마죠? 사 점 삼 퍼센트 정도 이제 오름모세에서 마무리가 됐고, 현재 주가는 구만 칠천백 원입니다. 어, 그래서 뭐 제넥신도 제가 꾸준히 뭐 리뷰를 진행을 해드리고 있는 종목이죠. 꾸준히 뭐 리뷰를 옛날부터 뭐 진행을 이제 해드렸었고, 어, 최근에 제가 보는 관점은 가격이 계속 좀 많이 빠지는 그런 이제 시점에서 이제 우리가 구만 칠천백 원대에서 우리가 또, 어, 구만 칠천 원대죠. 구만 칠천 원대에서 이제 우리가 일 차 매수에 대한 포인트, 그리고 가격이 만약 추가적으로 더 많이 빠지게 된다라면 이제 분할 매수로 칠만 이천이백 원대에서 분할 매수를 진행을 하면서 평균 단가를 이제 맞추는 그런 전략을 이제 수립을 해주고 있다라고 제가 꾸준히 리뷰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뭐 현재 이 제넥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직까지 가격이 많이 빠지게 됐지만은 현재 뭐 반등이 나오지는 이제 않았죠. 반등이 나오지는 않았기 때문에 충분히 제가 봤을 때 합리적인 구간에서 베팅을 해볼 수가 있는 자리가 아닌가라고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우리가 한 매수가 기준으로 해서 매도가까지 한 이십사 퍼센트 정도, 이십 퍼센트 이상을 충분히 이제 먹을 자리가 있어 보이고요. 어, 그리고 뭐 뉴스 이슈 같은 경우에는 오늘 뭐 어떤 이슈가 있었죠? 뭐 제넥신 변이 차단 가능한 코로나 백신 해외 공략 나섰다, 이런 굉장히 자극적인 이슈를 터뜨렸네요. 어, 진짜 뉴스 이름은 참 어마어마하게 대단하게 만들어 놨는데, 이런 이제 이슈도 이제 간간히 이제 터뜨려주는 이제 그런 모습을 조금 보실 수 있을 것 같고, 어, 그리고 또 뭐 요, 또 이슈가 있죠. 국산 일 호 코로나십구 백신 내년 초 내놓겠다. 뭐 이런 이제 부분, 제넥신, 진원생명과학도 뭐 있고, 어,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코로나십구 관련해서 아직까지, 어, 식지 않는 그런 이제 이슈들이 많이 나와주고 있네요. 그래서 뭐 제가 보는 관점 같은 경우에는 뭐 충분히 반등을 한번 노려볼 수 있는 자리라고 생각을 하고, 우리가 전략만 잘 수립을 해준다라면 충분히, 어, 올라도 대응할 수 있고 빠져도 대응할 수 있는 우리가 전략을 잘 수립을 했고 시나리오대로 진행하면 큰 문제 없이 좀 잘 진행이 되지 않을까라고 뭐 좀 제 개인적 생각을 좀 말씀을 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.
자, 그래서 뭐 제넥신은 뭐 연주로 제가 리뷰 마무리 해드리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제가 어, 멤버십으로 영상 또 따로 이제 올려드리고 있는데, 오늘도 뭐 얘가 제가 뭐 멤버십 전 종목도 리뷰해드렸었고 꾸준히 뭐 해드리고 있고요. 뭐 개별 종목도 있고, 뭐 Buy for next year, 그리고 자동차 관련주 순환매, 뭐 low risk high profit, 무역 저평가 관련주, 증권 관련주 순환매, 뭐 기타 등등 꾸준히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멤버십 영상도 한번 참고해 주시면 괜찮지 않을까라고 어, 제 개인적 생각 좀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 마무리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영상이 유익했었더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또 다음에 새로운 종목을 리뷰할 때 다시 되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